많은 사람들이 일본의 버블 경제 시절을 그리워한다. 낭만의 시대라고. 웃기는 얘기다. 한국은 지금이 낭만의 시대다. 듣고 싶은 음악을 듣고, 하고 싶은 말을 하고, 먹고 싶은 거 먹고, 사고 싶은 거 사고, 보고 싶은 걸 보고, 벌고 싶은 만큼 벌고, 쓰고 싶으면 쓰고, 서로가 혐오하고 사랑하고, 추고 싶은 춤을 춘다. 우린 분명히 낭만의 시대에 살고 있다. 분명히.
しおり
어, 엄마, 밥 먹었어? 음, 나는 알바 같이 하는 사람들이랑 고기 먹고 있었어. 이제 집에 가야지. 어, 취직이 쉽지가 않네. 저번에 본 거 그건 뭐 연락도 없고. 괜찮아. 다 그런 거지 뭐. 엄마, 나 다음 주에 한번 들릴게. 어, 나 고기 사줘.